네, 여기가 지금 제가 제일 기대했던 파츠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일부러 눈을 이쪽으로 안 돌렸죠. 이 기대감을 깨기 싫어서. 눈으로 봤던 것도 있지만 진짜 못 봤던 게 많아요. 여기는 지금. 이거 못 타보죠.
요거 전시품은 저희가 좀, 예, 네.
완전 깨끗하네 얘는.
세그웨이 PT 경찰용 모델이고요.
네.
저희가 한국에서는 아직 정식으로 유통되고 있지는 않아요.
이건 뭐죠? 이건 아예 처음 보는 휠체어인가요?
예, 사실 요거는 세그웨이 PT 기반으로 해서 장애인 위한 이제 2차 개발한 모델인데요.
네.
사실 뭐 양산이라든지 이런 거는 준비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냥
이쪽에 여기에 뭔가 그 계기판 같은 게.
요거를 power on off 하는, 예, 그리고 속도 모드 변환, 기본적인 기능.
아, 우와, 멋있다. 이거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이거 한국에서도 온라인에서 이미지가 충분히 많이 퍼져 있었고, 야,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약간 이것도 약간 경찰분들, 그죠?
그쵸? 경비용.
이용하셨던, 네, 그런 모델이죠.
네.
아, 너무 예뻐. 어떡해.
미국에서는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좀 보기 어려운 제품이세요.
네. 그렇죠.
네네.
예. 한국에 한 대도 없잖아요. 그죠?
거의 없습니다.
네.
네.
아, 안쪽에 보면 실제로 뭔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같은 게 있고요. 그리고 사람이 설 수 있는 공간, 뭔가 총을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의 <laughs> 뭔가 공간이 있고, 이쪽에 USB? 충전 포트 같은 게 있고, 와, 뭔가 그립의 기능도 많아요. 뭔가 굉장히 많은 기능들을 담고 있는. 예쁘다. 이건 뭐죠? 이건 처음 봤는데? 스쿠터인가요?
일단 개발하고 있긴 하는데 아직은 네, 완성되지는 않고 지금 한 대만 이렇게 생산해서 테스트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이제 베이징에서만 전시돼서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완성되진 않은. 오.
이렇게 출력이 너무 세다 보니까 사실 뭐 테스트라든지 시승은 할 수 없는 모델이고요.
네. 그렇죠. 진짜 근데 엄청 세 보이네요.
예, 최고 시속이 200km로 네, 그렇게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게, 네. 200km요? 200, 전기로 200km요? 야, 진짜 타보고 싶다. 되게 익숙한 느낌이에요, 이런 것들은. 실제로 엔진 일반적인 차에서 이용되고 있는,
완성품은 아니라서 좀 뭐 마감 처리나 보면은 네.
네, 뭐 그런 거는 뭐 이렇게 지금 다 비어 있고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다 오픈되어 있어서 이 제품들을 다 부품들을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외장 모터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고 눈을 육안으로 봐도 파워에 좀 집중된, 네, 그런 모델이라는 게 눈에 보입니다. 와, 멋있다.
진짜 완전 알차.
네, 완전 알차네요.
완전 알차네.
네.
시속 200으로 달리는 표정.
네, 알차죠, 알차.
고개 더 숙여주세요.
<laughs> 요 모델 전 너무 궁금했어요.
아직 뭐 상용화되지는 않았지만 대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비밀 유지라든지 비밀 노출이 이런 방지할 때 사용하는 이제 택배함 같은 건데요.
네. 네. 그쵸? 얘가 와요?
예, 그쵸.
물건을 가지고? <laughs> 오.
이제 기사님이 택배를 안에 넣어주시면은 이 기계가 자동으로 주인한테 찾아가서 전달해주는 그런 기계.
네. 네. 오. 아, 이게 그럼 택배함이군요, 뒤에 이게.
그렇습니다.
와. 요거 근데 빨리 좀 사용화돼서 좀 한국에서 볼 수 있으면 되게 재밌겠네요, 이런 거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전시장에 있는 거 다 봤습니다. 전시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사실 이 중에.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한 개를 탈 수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 하나가 어떤 모델일까요?
네. 어렵게 이 모델을 저희가 준비해드렸어요.
요거?
시승할 수 있게.
요거, 요거, 요거?
예, 예. 한국에서는 일단 뭐 판매도 안 하고, 예, 보기 어려운 모델이라서, 예, 어렵게 저희가 준비해 놓았습니다.
네네네. 네. 그쵸? 감사합니다. 근데 재밌다. 재밌긴 재밌다. 요게 이 바퀴가 굉장히 크니까 무슨 진짜 땅바닥에 달라붙어가는 느낌이 드네요. 일단 형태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고 파워도 굉장히 세지만 속도는 느리고 정말 이 순차에 최적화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양쪽에 있고 굉장히 잘 먹고요. 오토바이처럼 트렁크를 설치할 수 있는 액세서리 키트가 따로 나온다고 합니다. 배터리가 없나? 큰일 났다.
어? 배터리 만땡인데?
아, 그래요?
아, 로우 배터리네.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 무슨